오늘은 연중 일주일 1월 10일 수요일입니다. 시편 40편, 복음서는 마르코 복음 1장 35절, 박광준 사제의 묵상과 기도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100편입니다. 온 세상이여 주님께 환성을 올려라. 마음도 경쾌하게 주님을 섬겨라. 기쁜 노래 부르며 그분께 나아가거라. 주님은 하느님 알아보셔라. 그가 우리를 내셨으니 우리는 그의 것, 그의 백성, 그가 기르시는 양떼들이다. 감사 기도드리며 성문으로 들어가거라. 찬양 노래 부르며 뜰 안으로 들어가거라. 주님 어지시니 감사 기도드리며 그 이름을 기리어라. 그의 사랑 영원하시니 그 미쁘심 대대 이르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성모 마리아 송가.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대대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마르코 복음 1장 말씀. 그때 더러운 악령 들린 사람 하나가 회당에 있다가 큰 소리로 나자렛 예수님, 어찌하여 우리를 간섭하시려는 것입니까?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이십니다. 하고 외쳤다. 그래서 예수께서 입을 다물고 이 사람에게서 나가거라 하고 꾸짖으시자 더러운 악령은 그 사람에게 발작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떠나갔다. 이것을 보고 모두들 놀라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이것은 권위 있는 새 교훈이다. 그의 명령에는 더러운 악령들도 굴복하는구나 하며 서로 수군거렸다.
진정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느님이시니 내가 그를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주님은 나의 입 나의 노래이시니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길으리라.
그날 너희는 이렇게 감사의 노래를 부르리라. 주께 감사하여라. 그 이름을 외쳐 불러라.
그가 하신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그 높으신 이름을 잊지 않게 하여라.
그가 큰 일을 하셨으니 주님을 찬양하며 그 모든 일을 온 세상에 알려라.
수도 시온아, 기뻐 외쳐라. 너희가 기릴 분은 거룩하신 분이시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민숙희 사제의 묵상과 기도. 예수님의 질서는 율법의 질서와는 다르게 하느님의 질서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분이며 율법의 가르침을 넘어 황금률을 가르쳐 주셨고 죽으심으로써 새 생명을 주신 분이었습니다. 악령 들린 사람은 죄인으로 살며 손가락질 받으면 그만이었지만 예수님은 악령을 쫓아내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심으로써 이 세상에 권위 있는 새 교훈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다는 것은 세상의 질서를 뒤집는 것, 하느님의 정의에 다가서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들도 어쩌면 세상이 죄인이라고 하는 존재에 대해 손가락질을 얹고 있을지도 모르고 세상의 질서가 가리키는 곳으로 너도 나도 그것을 따라가느라 하느님의 길을 잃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세상의 질서와는 반대로 보잘것없는 자를 높이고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게 하는 그분과 결을 같이 한다는 것입니다. 나는 어떤 질서에 속한 사람인가요? 기도합시다. 치유의 하느님, 우리가 하느님의 질서를 따라 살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두운 세상을 살아갈 때 주님의 길을 잃지 않고 선한 길로 걸어가게 해주시고 혹시라도 자신도 모르게 세상에 속아서 하느님의 백성을 향해 손가락질하지 않도록 지혜를 주소서. 우리는 사랑이 부족하오나 완전하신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다른 이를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마침내 그 길에 주님과 함께 서는 은총을 허락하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아들이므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소서.
이제와 영원토록 우리를 다스리시는 지켜주소서.
주여, 날마다 우리가 당신을 찬미하오며
주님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나이다.
주여, 오늘 하루도 죄를 멀리하게 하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소서.
주여, 당신을 믿고 따르리.
주님의 자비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주여, 당신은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의 소망이 헛되지 않으리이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를 받을 때에 성령을 보내시고 사랑하는 아들이라 말씀하셨나이다. 비오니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가 주님의 자녀로 합당하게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분 하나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은혜를 구하는 기도입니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선교를 위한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구 주교 선출을 위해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느님, 대한성공회 소교구를 위하여 새로운 주교를 선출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부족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해 주시고 세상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일꾼으로 삼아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하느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은 저희들의 힘이나 지혜가 아닙니다. 오직 하느님의 은혜입니다. 이제 서울교구는 4월 13일 교구 임시의회에서 성직자와 교회 대표들을 통해 새로운 주교를 선출하고자 합니다. 간절히 주님께 간구하오니 주님께서 모든 순서와 절차를 붙잡아 주시고 인간의 욕망이나 탐욕으로 선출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느님의 마음과 심령으로 주님께 합당한 주교를 선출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성당 건축을 위해 기도합시다. 누구든지 그리스도만 믿으면 새 사람이 됩니다. 낡은 것은 사라지고 새 것이 나타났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 2024년 새해를 기쁨과 희망으로 시작하게 하시는 하느님 감사합니다. 과거의 세상적 삶에서 주님 은혜로 빛의 영적 자녀의 새로운 삶으로 새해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와 모든 이웃의 구원과 영생의 삶을 계획하시고 이끌어 주시나이다. 당신의 계획 속에 우리로 옛 성당을 헐고 새시대 새로운 성당을 세우도록 이끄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 여기에 성당에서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새로운 성당을 건축을 위해 기도로 선을 이루어 당신의 뜻에 합하는 마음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고 쌓아 온전한 새 성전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울러 모든 과정, 참여 인원, 건축 자재 등이 당신의 은혜 안에서 사랑으로 연결되어 아름다운 새 성당을 완성하게 하소서. 새롭게 세워지는 하느님이 거하시는 집을 통해 이웃과 더불어 영광의 찬양을 드리는 그날을 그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느님, 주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김유로 니콜라 교우와 가족 카타리나, 요셉, 마가렛, 그레이스를 주님의 자비로운 보살피심에 맡기옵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니콜라 교우와 가족 모두가 모든 역경의 상처와 허영스러운 욕망과 생명에 대한 오만을 멀리하게 하시고 믿음과 덕과 바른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채워주소서.
거룩한 결혼을 통해서 한 몸이 된 사람들을 부단한 애전 속에 하나로 묶어 주시어 부모된 니콜라 교우와 카타리나 교우는 자애로움으로 요셉, 마가렛, 크리스를 위해 기도 가운데 양육하게 하시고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하여 화목하게 하소서. 특별히 한국 양계 TS를 기억하시어 겨울에 발생하는 조류 독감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시며 근무하는 모든 이들이 당신의 은총과 은혜 안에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사업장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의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룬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이들을 기억하는 중보기도와 개인의 소망과 소원을 주께 아뢰는 개인 기도로 아침 기도를 마칩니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 광야의 길을 만드시고 날 인도해. 사막의 강 만드신 것 보라. 하늘과 땅 변해도 주의 말씀 영원히 내 삶 속에 새 일을 행하리. 나의 가는 길 주님 인도하시네. 그는 보이지 않아도 날 위해 일하시네. 주 나의 인도자 항상 함께 하시네. 사랑과 힘 베푸시며 인도하시네. 인도하시네.